다 했죠? 맞아, 미칠 줄 아는 사람. 이런 걸 다 하려면 미치는 사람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아까 일론 머스크 미쳤죠? 스티브 잡스 미쳤죠? 다 미친 애들이에요. 제프 베조스는 안 미쳤는지 아세요? 그 양반도 휴가를 안 가요. 휴가는 사치라고 생각해요. 일에 미친, 미치지 않으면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 미친 애들이 그 우주선 발사해주는 엘에이 옆에 있는 공군기지에서 듣도 보도 못한 스페이스X가 우주선 쏘, 쏘게 실험하게 해달라니까 들어주지 않은 거예요. 이게 우습게 보고. 그래서 얘들이 태평양의 그 무인도의 산호섬을 찾아가갖고 야전 텐트를 치고 거기서 육 개월을 머물면서 세수도 못하고 있으면서 그걸 쏴갖고 다시 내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페이스X를 만들어서 지금은 나사가 모든 우주선을 쏘는 회사를 만들었잖아요. 미친놈들이에요. 일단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미친놈이고요. 이거 미쳐갖고 이혼도 당하고 집도 다 팔아먹고, 근데 지금은 원래 백조, 백조 넘었죠. 자산이. 테슬라 주식이 막 뜨면서 백조를 넘었습니다. 얼마 전에. 그래서 이제 어떻게 미치냐 이런 거예요. 이제. 아, 일단 행복의 개념이 바뀌어요. 아, 이게 심리학에서는 rat race라고 하는데 영어로 경쟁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 익숙하죠. 어, 현재와 미래, 세로축이 미래고요. 어, 가로축이 현재입니다. 왼쪽이 손해, 아래쪽이 손해, 위쪽이 이익, 오른쪽이 이익. 그래서 우리는 미래의 이익을 위해서 현재의 이익을 포기했죠. 아이들한테 가장 많이 하는 게 대학 가서 해라. 미칠 수가 없죠. 대학 갔는데 아까 일시적 우위 세상이라고 그랬잖아요. 갔는데 서울대를 진짜 죽어라서 남들이 다 부러워해서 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가니까. 평생 불행하게 사는 거예요. 미래가 있는 줄 알고 갔는데 또 없어. 갔는데 없어. 그러니까 현재의 이익을 포기했으니까, 현재 행복을 포기했으니까, 가면 없으니까 계속 불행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모델을 바꾸죠. 현재도 행복하고 미래도 행복한 모델을 바꿔주는. 그게 아까 얘기한 삶과 배움과 일이 융합하는 삶이에요. 회사 가는 것도 즐겁고 집에 오는 것도 즐거워야 돼요. 학교 가는 게 즐겁고 집에 오는 것도 즐거워야 돼요. 부모도 생각을 바꾸고 선생님들도 생각을 바꿔야죠. 어떻게 하면 학교에 와야 할까? 그죠? 또 하나 능력이 필요한 게 있어요, 얘들이.
그게 이제 다 미치게 만드는 거하고 연관이 있어요. 행복하기 위해서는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고르고, 그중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고르고, 그리고 진짜 하고 싶은 것을 고르고, 그중에 진짜 진짜 하고 싶은 걸 고르며 그 일을 하면 행복하다 그랬는데, 이게 걸릴 확률은 제가 경험으로 볼 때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걸린 적 있어요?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걸 하고 있다. 거의 없을 겁니다. 근데 지금 이십일 세기는 뭐냐면 생산성을 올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들한테 키워주는 능력은 내가 할 수 없는 것도 하게 만들고 하고 싫은 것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뭐냐 이거죠. 그게 어, 칙센트미하, 긍정적인 심리학의 대부 칙센트미하이는 몰입의 경지라고 얘기해요. 너무 어려운 일, 애들한테 목표를 너무 높게 주면 어려우면 불안감 때문에 몰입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너무 쉬운 걸 주면은 지루해서 몰입이 안 된다. 그래서 그 가운데 영역으로 적당히 목표 설정을 하면서 어, 몰아주죠. 이게 첫 번째에 나온 ritualization의 어, 방법론입니다. 이게 애들을 백십 퍼센트 어, 목표를 줘서 가장 몰입을 잘하게 하고, 거기에 어, 칠십 년대 유행, 유행했던 자기결정 이론, 그죠? 자기 주체성을 갖고 자기 역량이 발휘가 돼야 남들이 인정해줘. 그리고 내가 어디 포함됐다는 관계성이 있어야 자기 주도가 돼서 성과가 높다. 이런 자기 결정 이론이 칠십 년대 유행했는데 요새 다시 나오고 시작했어요. 자기 결정 이론. 뭐냐면요. 아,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영어로는 heuristic이라고 하는데요. 스스로 만드는 보상 시스템이에요. 자기가 자기 보상 시스템을 만들어서 자기 주도하는 능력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죠? 이 그림을 보시면 동전에 돈벌이가 아닌데 던지잖아요. 몰입해서. 몰입해서. 이런 모델을 만들어주는 능력이거든요. 그게 뭐냐? 그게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익히는 능력이에요. 이게 백 세까지 평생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은 어, 영어로는 러닝이라고 그래요. education이라고 아니고 러닝이라고 이제 용어들을 걔들은 얘기하는데 우리는 그거 번역이 무지 어렵더라고요. 영어는 한 방에 오는데 education에서 러닝으로 하는 거니까 가리키는 거에서 배우는 거다. 이렇게 되는데 어, 우리말로 하면 이겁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익히는 능력입니다. 누구한테 배우는 게 아니라. 그게 아까 얘기한 집단에 의해서 상호 상호작용하면서 끊임없이 변화에 내가 적응하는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 다양한 사람과 어울리게 해야 되고요. 더 다양한 사람하고 어울릴수록 이 능력이 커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지금 이, 삼 년 전에 저희들 어, 뭘 겪었어요? 여기 화곡동 거기 그 신도시에 장애인 학교 들어온다니까 그거 갖고 난리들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옛날 스타일로 계속 사는 거예요. 이게 새로운 모델에. 걔들이 들어오면요, 걔들이 좋은 것보다는 우리 학생들한테 좋은 거예요. 이런 능력으로. 또 이런 게 잘 안 되죠. 또, 또 하나 있어요. One world라고 그랬잖아요.
우리 애들이 갈 데가 없어요. 인도, 중국 애들이 너무 잘해요. 특히 이공계는요. 그리고 인문계는 뭐 미국이나 유럽 애들을 못 쫓아가고 갈 데가 없죠? 근데 뒤집으면요. 이걸 뒤집으면 반대로 뒤집어요. 빨간 화살표를 출발점을 한국에서 만드는 거예요. 지금 애들은요, 전 세계를 내 놀이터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걸 그렇게 키워줘야 돼요, 애들을. 학교도 그렇고, 미국 교육 비판에, 미국의 교육 비판에 벌써 이십 년 전부터 가장 크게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미국의 교육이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문제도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국가주의라는 거예요. 근데 그건 모든 나라에 똑같죠. 우리나라 안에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잘 살게 해. 우리가 어떻게 잘 살게 할 거냐. 이건데 이제 원어주 세계는 그걸 떠났다는 거죠. 그, 그렇게 우리나라, 우리 사회를 위해서 그 범위로 애들을 키우면요, 애들이 갈 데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계가 하나의 세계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나온 게 이거예요. 새로운 관계의 시대예요. 이거는 여기 계신 분들도 중요합니다. 왜냐면 지금은 어, 결핍의 시대가 아니라 풍요의 시대입니다. 너무 많아서 문제예요. 어번던트라죠. 너무 많아요. 그런데 아직도 소유하려고 난리치죠. 그냥 산업화 시대 관행대로 돈을 많이 벌면 나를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믿는 거예요. 근데 절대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새로운 관계 시대는 뭐예요? 나를 행복하게. 첫째가 그 전에 인류 역사는 우리 대한민국도 구십 년대까지 그랬죠. 인류 역사는 외부 권력과의 싸움입니다. 처음에는 종교 권력과의 싸움, 그 다음에 귀족, 왕권, 봉건, 어, 지주들과의 싸움, 그 다음에 민주주의가 되면서도 그 피폐하는 독재 권력과의 싸움, 외부와의 투쟁이었어요. 임을 위한 행진곡은 그 투쟁가의 아, 상징적인 곡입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옛날 사람들은 임을 위한 행진곡을 들으면은 아직도 가슴이 떨리죠. 이거는 우리는 모든 관계를 외부하고 돌린 건데 지금 아직도 그런 나라가 있긴 있지만 대부분의 나라가 옛날처럼 그렇지는 않죠. 외부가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의 자유를 속박하는 일은 없어요. 대한민국이 그걸 보여줬잖아요. 그죠? 육 개월 동안 수십만 명이 모이는 집회에 유혈 사태 하나, 폭력 사태 하나도 없이 정권을 바꿔놓는 이런 세상이거든요. 이런 자유의 시대는 외부의 이 원인을 찾는 것보다는 나 자신을 찾는 게 훨씬 이 복잡한 세계에 살아가기가 쉬워요. 이게 무지 어려워요. 그래서 항시 고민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이고 나는 어떤 사람이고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고 그리고 그렇게 살고 있는지 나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게 서지 않으면 나머지는 시작이 안 됩니다.
근데 지금도 그러죠? 정권도 마찬가지고 정치권도 마찬가지고 전부 남 탓만 돌리죠. 남 탓일 것 같지만 전부 자기. 우리 김수경, 김수환 추기경님이 예전에 벌써 이십 년 전에 말씀하신 다 내 탓이다. <laughs> 그래서 나의 관계를 설정할 줄 알게 해줘야 돼요. 아이들한테. 끊임없이 어릴 때부터 너가 어떤 애인지, 그 자존감을 잘, 너가 얼마나 중요한 애인지, 그리고 너가 얼마나 큰 일을 할 수 있는지, 그죠? 마이크로소프트를 만든 빌 게이츠가 기업을 운영하는 원칙이 그거였잖아요. 전 세계 모든 평범한 모든 사람들한테 도구를 주어서 능력을 발휘해서 우리 인류를 윤택하게 해준다. 그런 기업들이 오 대 기업이 된 거예요. 그냥 돈 벌겠다고 한 기업들이 아니고. 끊임없이 너는 소중하다. 네가 어떻게 태어나도 너는 소중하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너는 네가 열심히 살면은 인류를 위해서 네가 정말 큰 일을 할 수 있다. 이런 나와의 관계를 끊임없이 찾아줘야 돼요. 부모가 찾아줘야 되고 선생님 찾아야 되고 사회가 찾아줘야 돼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 선생님들이 먼저 자신을 찾아야 돼요. 자신들이 그걸 못하고 절대 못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공동체와의 관계예요. 이 네트워크 세상이기 때문에. 나를 찾아놓고 그 다음에 우리 주위에 나의 친구와 나의 부모와 나의 선생과 나의 사회와 어떻게 관계를 맺을 건가. 나는 공동체와 어떤 관계를 맺을 건가. 이 관계 설정. 그리고 더 나아가서 더 큰 꿈. 그죠? One world잖아요. 이미 지구를 벗어나기 시작했어요. 아이티 기업으로 저 세계적 기업을 만든 오 대 기업의, 어, 그 창업자들이 우주 개발에 뛰어든 건 일론 머스크뿐만 아닙니다. 아마존의 베, 제프 베조스도 그렇고 우주 개발에 목숨을 걸었거든요. 그거는 지구를 위한 일입니다. 지구. 지구를 지속성을 갖기 위해서는 우주를 개발하지 않으면 힘들다 그래서 저렇게 목숨 걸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지구를 위한, 그래서 그게 이제 자연 환경과의 나의 관계예요. 이게 비즈니스에도 뭐, 무지 많이 작용해요. 한 가지 예를 들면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대박이 터진 분야가 있죠. 온라인 유통이죠. 그럼 거기에 어, 무슨 엔트로피가 쌓일까요? 어마어마한 엔트로피가 쌓입니다. 근데 아무도 생각을 안 해요. 우리 집에도 택배를 많이 시켜요. 해외에서 직구도 해요. 무지 많아요. 주말에 제가 세 시간을 할애합니다. 그거 다 테이프 뜯고 다 분리해서 하나하나 어, 비닐에 붙은 상표까지 뜯어요. 다른 사람들은 왜 그 짓을 하냐 그랬는데 이 박스부터 시작해서 어마어마하게 쌓이고 있습니다. 자연환경과의 관계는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지구의 지속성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의 경제활동은요, 기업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지속성을 생각 안 하면은 그냥 오늘 먹고 살 수 있지만 내일 또 고민되고 그 다음날 맨날 고민하고 그 기업은 평생 고민하다 끝납니다. 이 지속성에 대한 문제는 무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자연환경과의 관계는 지속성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학교에서 집에서 자연환경과의 관계, 자연환경과 네가 평생 같이 사는 방법, 그래서 솔라시티를 만들고 일론 머스크가 그런 이유는 그거예요. 그죠? 래리 페이지가 자율자동차를 만든 그 사람의 그, 그거가 그거예요. 어, 환경에, 미국 환경 오염의 이십오 퍼센트가 자동차에서 나오거든요. 이런 문제. 그래서 집에서도, 예를 들면 내가, 어, 유통업체, 뭐, 백화점 직원이에요. 그럼 그 백화점은 고급 유통업체잖아요. 거기서 붙이는 가격표도 마찬가지예요. 비닐이 제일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요, 그 가격표는요, 띄기 좋게 붙여야 돼요. 그거 생각하는 기업이 한두 군데 있더라고요. 제가 주말마다 그 짓을 하니까, 어, 이 기업은 뛰어나네. 박스도 마찬가지예요. 테이블 덕지덕지 붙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떼이게 했을까. 이런 거를 기업체를 장사를 하도록 계속 고민하는 거예요. 식당을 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냥 자기 편하다고 비닐 갖다 툭 덮고, 이거는 자기 편한 거죠. 자연 환경과의 관계, 지속성을 갖는 게 아닙니다. 그죠? 스타벅스가 왜 컸겠어요? 첫 번째, 이 년 전에, 어, 여기 가게 안에서는 일회용 컵을 쓰지 말아라. 그렇지, 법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제가 돌아다녀 봤어요. 대부분의, 어, 커피숍은 종업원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 죄송한데요. 지금 종이, 저기, 이, 뭐죠? 컵이 떨어졌으니까 일회용 컵으로 드리면 안 돼요. 그래요. 근데 스타벅스는 내가 종이컵으로 시켜서 갖고 나가려다가 앉아서 누구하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와요. 와서 이거 바꿔드릴까요? 머그컵으로? 그게 스타벅스를 세계 최고 기업으로 키운 겁니다. 저 입구에 가시면요, 스타벅스에 가면 다 있잖아요. 자기들은 재료를 어떻게 쓰고 빨대를 어떻게 만들고 그걸 계속 붙이잖아요. 이 자연환경과의 관계는 아마존은요, 지난달에 뭘 발표했냐면요. 아마존도 그 주범이잖아요. 그 아마존의 이 천조가 넘는 기업인데 그 물류로 생기는 박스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삼 년 안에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그 박스 폐기물을 삼분의 일로 줄이겠다고 선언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돈을 오조를 투지, 투자하겠다고 했어요. 삼 년 동안. 이 지속성을 위하는 거거든요. 무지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제 한 장 남았어요. <laughs> 그러기 위해서 아이들한테 이런 걸 키워줘야 돼요. 어떻게 그, 그 친구들은 실리콘밸리의 그 거물들은 어떻게 그렇게 됐냐면요. 어, 첫 번째가 호기심과 창의적 사고예요. 호기심은 뭐냐면요. 당연한 것에 의문을, 의문을 품는 거예요. 모르는 게 아니라. 우리 아기들처럼 아빠 그게 뭐야? 엄마 뭐야? 당연한 거, 의문만. 우리가 회사에서 해오던 일, 우리가 아이들 교육할 때 하던 일, 학교에서 애들을 가르치는 일, 당연한 거에서 계속 의문을 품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더 좋은 가치를 내는. 그리고 학생도 성장하고 나도, 애도 성장하고 나도 성장하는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당연한 것에 의문을 품는 데서 모든 비즈니스 모델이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창의적 사고, 창의, critical thinking. 이게 또 의미가 달라요. 이거는 예전에 비판적 사고라 했는데요. 의미가 바뀐다 그랬잖아요. 아까 얘기한 스티브 잡스예요. 창의적 사고는 뭐냐면요. 누구 거든지 긍정적으로 다 포용을 하는 거예요. Inclusive. 다 받아들여서 내 이야기, 내 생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창의적 사고예요. 조합을 해서 내 얘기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 교육이 완전히 달라야죠. 요새 뭐 거꾸로 교실이라든가 이런 창의적 교육을 실험하는 그 모델들이 다 그거거든요. 공부는 니들 집에 가서 하고 와서 모여서 프로젝트를 하면서 네 생각을 만들어내라. 이게 창의적 사고입니다. 이거에 익숙해야 아까 얘기한 직업을 창조하는 능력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인간 능력에 대한 낙관주의. 지금 인공지능 때문에 뭐 저게 인간을 다 말리겠다 뭐라 했는데 우리 인간은 무한한 능력을 갖고 있다. 아무리 기술이 발달돼도 그 기술을 우리 인간이 유용하게 사용해서 인류가 더 윤택해지게 만든다. 이런 인류 능력에 대한 낙관주의를 갖고 끊임없이 위험 감수를 하는 거예요. 왜 위험 감수를 하냐면요. 진입자가 많다 보니까 일시적 우위 사회다 보니까 옛날에는 백 개를 만들면요 삼십 개는 성공했어요. 성공 확률이 삼분의 일이었는데 지금은 성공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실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전을 안 하면은 실패했다고 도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도전하, 도전해서 실패하더라도 계속 가는 거예요. 위험은 당연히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업그레이드 모델이에요. 그래서 요새는 실패냐 성공이냐 안 하고 시행착오, 아, trial and error라고 그러죠. 시행착오라고 그러거든요. 시행착오지 실패가 아니에요. 실패를 통해서 계속 배우고 업그레이드하고 그래서 위험 감수를 하게 계속 만들어줘야 돼요. 아이들한테 그걸 실패할 위험 감수는 뭐냐면요. 실패할 경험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애들한테. 그래서 그 실패를 경험, 실패한 경험을 끊임없이 듣기 일어나서 새 걸로 업그레이드하고 업그레이드하면서 결국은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교육 모델은 절대 실패 안 하게 하죠. 부모가 다 해주죠. 실패하면 큰일 나. 야, 이거는 엄마 아빠가 할 테니까 너는 이것만 해. 그죠? 달 탐사 타고는 뭐냐면요. 아까 얘기한 열 배 이상의 개선이에요. 최소한. 내가 요구하면 이 삼십 퍼센트 더 효과가 있어. 이게 아니라 생각을 항시 지금 어, 일론 머스크가 전기자동차를 만든 것도 그겁니다. 그때 제가 특파원이었으니까 잘 알잖아요. 전기자동차는 골프장의 골프카트였죠. 느리고 성능 나쁘고. 근데 일론 머스크가 저지른 게 그거예요. 전기자동차 스포츠카를 만들었어요. 제로백을 이 점 구 초에 찍는 십억짜리 슈퍼카와 맞먹는 걸 만든 거예요. 그럼 우리는 만들 수 있어. 아까 얘기한 왜 이백, 이백억의 우주선을 못 쏠까?
보통 옛날 생각이면 일조 오천억에서 아, 일조 원으로 하면 안 될까 이러는데 완전히 오십 배, 백 배를 낮춰서 이백억에 쏘겠다. 이런. 그리고 우리는 화성까지 가고 우주를 개발하는 걸 만들겠다. 이런 큰 꿈을 꾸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 뭐가 나와요. 예. 이렇게 세, 생산성이 올라가는 세상이니까. 그리고 우주관적 사고. 우주관적 사고가 뭐냐면요. 우리, 이게, 이게 공동체와 공감하고 연결된 거예요. 우리 인간에 대한 측은지심, 우리말로 하면 측은지심이라죠. 어. 그런 능력을 갖고 해주는 거예요. 그래야 공감 능력이 생기거든요. 이런 다섯 개에 의해서 사실 실리콘밸리는 움직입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천만장자는 요즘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돈을 천만장자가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영향을 주는 사람이 천만장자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을 그렇게 키워야 되고요. 그래서 어, 길게 말씀드린 거는 어, 제가 결론 내린 거는 행복은 즐거움과 의미의 합치다. 그래서 끊임없이 나의 삶에 의미를 부여해야 되고 그거가 행복이다. 그리고 죽는 날까지 성장하는 삶이다. 이렇게 어, 결론을 냈습니다. 어.